저는 인천광역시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조합장 장현창입니다. 조합 채널을 이용해서 차량을 구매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좋은 자동차와 질 좋은 서비스를 통해 고객분들께서 믿고 살 수 있도록 검증하고 인증해서 추천해 드릴 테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카롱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쇼호스트 이성희입니다. 제 옆쪽에 있는 차량 보기만 해도 굉장히 웅장한 그런 느낌 들지 않으세요? 바로 디스커버리 스포츠 이 점 영 디 모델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형 모델입니다. 외관 상태도 너무 좋은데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다크 그레이 컬러예요. 이 컬러가 바로 관리하기가 굉장히 쉬운 컬러거든요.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차량 컨디션도 굉장히 좋겠죠. 가격은 얼마예요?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신차가가 육천오백이십만 원 정도의 차량가액이 지금 약 육십이 퍼센트가 감가가 된 이천사백오십만 원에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디스커버리 차량을 가지고 가실 수가 있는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차량의 컨디션을 한번 외관부터 실내까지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컨디션부터 한번 쭉 보도록 할게요. 관리하기 쉬운 다크 그레이 컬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앞쪽에 본네트에 스톤 데미지가 그렇게 크게 보이지는 않거든요. 그만큼 외관 컨디션 굉장히 좋다라는 거, 그리고 헤드라이트도 우측 그리고 좌측 봤을 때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도 가장 좋았던 거는 이 그릴 자체가 약간 무광이에요, 여러분들. 무광이어서 보다 더 조금은 묵직한 느낌, 그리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지고 가실 수가 있고요. 앞 범퍼도 봤을 때 깨끗하다라는 거 확인을 시켜드렸고, 그럼 쭉 넘어와 볼게요. 휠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약간 오염되어 있는 거, 이건 스크래치가 아니에요. 그냥 오염이거든요. 닦아내면은 굉장히 깨끗하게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쭉 넘어와 보면요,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앞도어, 그리고 뒷도어, 그리고 뒤에 휀다까지 봤을 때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이 앞 도어에서 한번 도어를 오픈을 한번 해볼게요. 이 디스커버리 차량이 또 좋은 게 이 도어의 폭 보이세요? 굉장히 널찍하죠. 이렇게 널찍하기 때문에 조금 더 튼튼하다라는 그 느낌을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가 있고, 우리 시트 컨디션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셨을 때 잔주름이 생각보다 많이는 없거든요. 자, 그럼 뒤로 넘어와서 후미등 컨디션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측 후미등 그리고 좌측에 있는 후미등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럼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네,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적재 공간이 상당해요. 전 차주분께서 안에 이렇게 매트를 깔아두셨어요. 그 말은 차량 관리를 굉장히 잘하셨던 분이 전 차주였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이 상당히 좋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여기에 보시면 버튼이 이렇게 안쪽에 존재해 있습니다. 이 버튼이 뭐냐? 트렁크에서 뒤에 시트를 작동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이 말은 적재 공간을 보다 더 널찍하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실 수가 있게 짐을 싣고 나를 때 뒷 도어를 열어서 이제 앞에 시트 포지션을 어, 교체를 하는 게 아니라 뒤에서 트렁크 공간에서도 이렇게 앞에 시트 포지션을 변경을 할 수 있다는 것까지 잡아드리고, 이제 우측으로 쭉 넘어와 보면요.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어, 깨끗한데 요거는 조금 잡아드릴게요. 사이드미러 측면에 살짝 붓칠한 거는 보이거든요. 또 살짝 아쉬운 점이 살짝은 있네요. 문을 열고 닫을 때 조금 많이 긁으셨나 봐요. 뒤쪽에 시트 포지션 공간도 이 정도면 충분히 뒷좌석에 앉아서 여러분들이 이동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legroom 공간 또한 굉장히 널찍하게 보유를 하고 있다라는 것까지 짚어드리고 안쪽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시동을 걸어볼게요. 시동은 버튼식으로 되어 있고요. 위쪽에 일단 천장부터 저는 가장 눈에 띄기 때문에 한번 잡아볼게요. 글라스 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개방감 보이시나요? 누워가지고 별 볼 수 있을 정도로의 굉장히 널찍하게 글라스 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옵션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요, 뒤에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시스트 라인, 가이드라인까지도 같이 들어가 있는 걸로 보이고요. 다시 파킹을 둘게요. 얘는 아쉽게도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빠져 있어요. 하지만 블랙박스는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조금 놀라운 점은 스피커 부분이거든요. 제가 이 차량은 캠핑 가기에 너무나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메르디안 스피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다 더 실내 안에서 오디오를 빵빵하게 튼 다음에 조금 즐기시면서 드라이빙 퍼포먼스를 즐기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양쪽의 시트에는 열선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시보드, 보통 이렇게 버튼식이거나 플라스틱으로 된 경우에는 버튼 까짐 현상들이 조금 있을 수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되게 깨끗해요. 거의 뭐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깨끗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이런 부분도 많이 신경이 쓰이거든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천장 컨디션도 굉장히 깨끗하죠. 확실히 차 자체가 높아요. 높기 때문에 운전을 하는 거에 있어서 앞으로 시야를 조금 더 확보를 할 수 있다는 그런 큰 장점이 있는 차량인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남성분들이 운전을 하셨을 때 좀 묵직하게 혹은 어 시골에 길이 험한 곳을 이제 주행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운전을 하셨을 때 보다 더 안전한 차량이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지금까지 디스커버리 스포츠 이 점 영 디 모델 보셨는데요. 정말 가격도 가격인데 차량 컨디션 너무 좋지 않나요? 건전한 중고차 유통을 위해서 바로 이 차카롱에서 굉장히 저렴한 디스커버리 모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차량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